종로로 갈까 청계천 지나 남산에 갈까 멋진 케이블카도 타고 싶어.
너와 둘이 함께라면 그 어디라 해도 좋아. 오늘 난 너와의 멋진 내 추억을 책임질게.
제법 날이 쌀쌀해진 가을날, 신설동 10번 출구.
어느 반 일일주점으로 이끄는 발자국 마냥 꼼꼼하게도 설치해놓은 안내표지를 따라가다 보면 서울 풍물시장을 만나게 된다. 가는 입구에 전통문화를 체험해봤다. 체험비도 없고 그냥 가서 하겠다고 신청하기만 하면 그 즉시 체험 가능하다.
한지공예용 풀이고요. 한지 이용해서 꾸미시는 거예요. 풀 요 한지공예용 풀인데요.
PD는 전통 등갓을 만들어봤다.
바닥에 한번 바르시고요. 종이 올리고 위에다 한번 더 바르시는 거예요.
아, 이 길로 갈 걸 그랬네. 자, 이제 레알 서울 풍물시장으로 고고! 풍물이란 포괄적인 단어 그대로 뭐든지 있다. 옷, 향수, 도자기, 옛날 돈도 판다. 이곳엔 매력적인 상품이 너무너무 많다. 여행 갈 때 손에 들면 폭풍 간지날 가방. 손때 묻었지만 고풍스러운 미신기. 이 예쁜 보물상자가 15,000원이라고? 어? 우리 방송국 필요한데? 라며 덥석 질러버린 2만원짜리 카메라 가방. 비록 먼지 속에 묻혀있지만 어디 훌륭한 호텔에 놓여있어도 손색이 없을 것 같은 등까지. 게다가 희한한 것들도 많다. 저 술은 뭘로 담근 술일까? 헐, 저거 진짜야? 와우. 2층으로 올라가는 길. 전통 공예품이 전시돼 있는데 이곳의 특이한 점은 이것들 모두가 판매하는 상품이라는 거다. 그래서 모든 전시품을 내 방에 놓인 것처럼 다뤄볼 수 있다. 다른 건 몰라도 빈티지 도시락통은 탐난다.
이곳 물건들에는 질서가 없다. 동양과 서양, 과거와 현재, 이 모든 것들이 그저 함께 쌓여진 채 자신의 자리에서 매력을 뽐내고 있다. 그런 모습이 마치 현재 우리의 서울 같다. 그리고 여기서 보물을 찾아내는 건 당신의 몫이다. 그럼 다음 코스로 뿅! 신설동역에서 청계천을 따라가면 청계천 헌책방 거리가 나온다. 그렇게 도착한 청계천. 그리고 그 앞 헌책방 거리. 청계천 앞 판잣집에서 헌책을 팔다가 60년대 평화시장이 생기면서 형성된 이곳은 그 특유의 구조 때문에 고안된 사다리가 집집마다 있다. 헌책방을 운영하고 계신 한 분과의 얘기를 나누어 봤다. 아버지의 뒤를 이어 11년째 이 헌책방을 지키는 중이셨는데 커피도 내주시고 참 따뜻한 분이셨다.
내가 중학교 때 왔는데 시골에서 살다 서울에 왔는데 아버님이 서울 이 서점을 하고 계셨어요. 있었는데 한 60년대쯤 생겼었을 거예요. 거전 대학생들은 그야말로 공부를 정말 공부를 하고 싶어서 하고 싶어도 책이 없어서 못 할 그런 시대였거든요. 학생들이 또 술값을 내기 위해서 책을 맡기고 돈을 받아갔다가 술값을 갖고 돈 생기면 와서 책을 찾아가는 뭐 그런 전당판인 건 전당포 같은 개념 뭐 그런 때도 있었다고.
책 살 돈이 없어서 결혼 반지를 내놓았던 분도 있다고 한다.
나는 얘기 전에 경험 같은 거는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죠. 이런 경우도 있고, 그리고 그때 그 반지를 맡겼던 손님은 지금도 여기 서점에 나오세요.
그런데 얘기를 하는 도중 아무한테나 보여주는 게 아니라며 상자를 여신다.
이게 서유기예요, 서유기. 법국 <clears throat> 혁신전산에 이게 프랑스 혁명사를 말하는 거예요. 60, 50년대 요쯤 책들은 책에서 그 향이나 향. 이건 알라나? 책 냄새가 좋아. 한번 맡아봐요.
음, 그, 예.
괜찮죠? 난 이게 물질 문명이 오기 전에 쉽게 얘기해서 대학생들이 카피를 하기 전까지는 이 서점이 아주 성행했었어요.
그리곤 다시 얘기를 이어가셨는데
카피요?
복사기가 나오기 전.
서점이 사양길을 걷는 이유로 80년대 복사기의 등장과 책을 보지 않는 우리를 들으셨다.
내가 얼핏 봤을 때만 해도 그 정도 있었으니까는. 근데 복사기가 나옴으로 인해 가지고 학생들이 책을 안 하고 이제 리포트 쓰기 위한 중요한 페이지만 카피를 해서 쓰고 그러다 보니까는 서점이 사양길을 걷게 돼요. 그야말로 가을이면은 독서의 계절 그러면은 정말 그 당시는 책을 많이들 보고 그랬어요. 야, 뭐 자기야 자기야 저 책 우리 집에 있어 이런 얘기는 해도 저 책 내가 감명 있게 읽었다거나 뭐 그런 얘기는 나누는 걸 못 봤어. 이제 교수님 이렇게 뭐 사무실 이렇게 교수실 하나 만들면은 뒤에 배경이 좀 깔려야 되니까 그런 걸로는 내가 넣어준 기억은 많아요. 근데 그러면 슬픈 현주소에게 못 가고 있는 학생들을 위해서라도 지금 현재 있는 대학에 있는 학생들은 공부 열심히 해줬으면 좋겠어요. 들어갔으면 끝이 아니고 진짜 거기서부터 진짜 공부해야 돼요.
인사하고 나오는 길. 이맘때 되면 여러 방송사에서 헌책방 거리를 찾지만 정작 책을 읽는 사람은 없다고 하는 말씀이 마음에 찔린다. 책을 읽는 건 그렇게 거창한 일은 아니다. 지금 당장 영화관을 향하던 발걸음을 돌려 여기 청계천 헌책방으로 와서 머리가 좀 아프더라도 각 잡고 책 한 권 집어들면 된다. 누가 아나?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글 한 귀가 그곳에서 수십 년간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을지. 여기는 가지각색 보물들이 뒤죽박죽 쌓여있는 곳 서울. 그곳에서 자신만의 보석을 찾아내는 건 당신 몫입니다.